라인 부조화예요.
라인 하나 없고 자방 하나 빠짐.
루시우 2층.
주방 다 빠짐 상대.
네, 힐 받고 갈게요.
저 가는 중.
이거 풀피 되면 바로 가요!
뒤에 디바.
아유, 뒤에가 다 치명상이에요.
쟤네, 아이고, 아, 약한 잡아.
자려원. 루시원. 나이스.
루시 컷.
이 라인 잡자, 라인 잡자.
라인 방 안에, 라인 방 안에, 라인 뒤에, 라인 뒤에, 라인 뒤에.
가자.
라인 뒤에! 라인 부조화.
자리야 뽕.
우리 아나 힐 한 번만 할게요.
아, 나 힐 밴이다.
아이고, 힐밴이구나.
아,
이속.
아, 라인을 잡았어야 되는데.
다시 다시.
다시 가자. 어.
라인님 주방 콜 해줘요 이거.
안녕. 이거, 저 돌진 박을 때마다 주시면 안 돼요?
주방 빠짐 하나.
어, 확인 확인.
주방 있죠? 잠시만요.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속. 이속, 이속.
아이고. 녹았다. 아야.
먹혀요.
아, 까비. 살리고 싶었는데. 상대 망치 있겠다. 그죠? 아무래도.
네. 아무래도
아무래도 망치.
반응을
다 막아야겠죠?
아, 미친놈아.
어고.
네.
이속.
아야.
뭐예요?
자, 이제 우리가 하면 되겠다.
오케이. 망치 맞고 망치 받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이겼다.
바로 여기.
이속. 나이스.
나이스!
막았다!
Nice.
낙고, 낙고.
나이스.
Nice.
힐밴!
어, 녹아버렸어.
Nice 1벤인데요.
자리야 잡아!
안 돼.
왜 안 잡혀?
안 돼. 야타가 뒤에 있.
야타.
디바브 좋아. 디바브 좋아.
난 자리 한번 때려, 그냥.
디바.
나이스.
안 와요.
와, 영은아. 아나 부조화해.
아, 진짜, 라인 진짜
2층에 안
와, 이거.
필이에요.
와요.
나이스.
왼쪽 2층에 안 와요.
아나가 위에. 이런 썩을 하나. 이런 썩을. 나이스.
나이스.
좋았어요.
다 같이 먹지. 이거 빨리 먹어야지.
오케이. 앞에 조금 갈게요.
조금이 아닌데?
오!
오, 너무 너무 많이 갔는데?
괜찮아.
아, 그렇군. 쏘리, 쏘리. 다시 돌아갈게요.
괜찮아, 갈만했어. 난 갈만했다고 생각해.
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터졌네.
이소.
나 영은아. 제발 달아났어.
유진 언니.
아, 죽지마, 죽지마. 어?
뭐야.
뭐야.
네. 또 누가.
뭐, 어떻게 된 거죠?
갑자기 튕겼어요. <laughs>
아, 죽었다.
뒤에 디바요.
난 이거
이거 상대 혹시 궁 체크 되는 사람? 사실 라인 궁 체크만 하면 돼.
<laughs>
상대 라인 궁 있겠죠?
라인한테 스턴.
있을 것 같아요.
네.
인터메실.
주방 몇 개예요, 지금? 주방 두 개?
예, 루시우.
루시우 뒤에.
없어, 없어, 없어.
루슈 컷?
오.
어, 까비.
상대 초월이 있네?
철도 바 아닌가? 아, 우리가 빠졌구나.
저 안 빠졌어요. 우리 초월이 빠졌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에라이.
상대 라인 없다.
나이스인데.
가죠?
방 안에 루시우.
좋아요.
루시우 어디 갔어, 이거?
네.
우리 이거 막턴?
여기 루시우.
아, 나 수면 빠짐 상대.
오른쪽 라인.
아.
되었어요.
없는데. 나이스 비트.
뒤에 디바.
우리 힐 밴 많다? 아, 나 죽겠는데?
하나 물려요.
조화는 달아났어. 조화는 달아났어. 와.
아이.
<laughs>
까비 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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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은 시간 10초. 점수 1대 0. 공수 변경.
다르게 해봐야겠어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제대로
성공은 조화 속에 있어.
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. 명상 좀 알려주실래요? 영 진정이 안 되네요.
침묵에 귀를 기울이시오.
하지만 백지처럼 뭔가 채워야 할 것 같은걸요.
그럼 공허함으로 채워보시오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주방 하나 빠짐.
와, 터질 뻔.
주방 하나 더 빠짐.
네. 주방 있으면 얘기해주세요.
하나 반.
아, 주방 쓰셨구나.
아직 없어, 아직 없어요.
안 갈게요.
주방 돼요, 주방 돼요. 가봐요.
안.
아이고.
아이고, 해결이 안 된다.
상대도 안 돼.
안 보여.
디바 디바 디바.
아돌진 라인? 이거 갈게요, 앞으로. 이제 안 가요?
라이원 라이원.
루시우 같은데?
이거 앞으로 쭉 갈게요, 그냥. 아, 안 되겠다. 오, 나노가. 갈게요, 앞으로. 아!
펩시 A속.
살려줘.
어?
아, 죽었다.
아이고.
아, 살리고 싶었는데. 내가 죽은 게.
예, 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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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쟤 다 왔어 다 왔어.
원막하고 싶었는데. 저 공차예요. 조금만 있으면.
뒤에 루시우요.
보고 있어. 나이스.
뒤에 라인.
헐키.
우리 야타 없어요?
없어요.
나이스.
아, 저 죽었어요. 뒤에 야타요.
괜찮, 괜찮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하나 데려와 주시.
이거 앞에 안 나갈게요.
네네, 나가지 마요, 나가지 마요.
<laughs>
저희 야타밖에 없어요.
털 되긴 해요.
주방 줄 수 있나요?
뭐 하나 빠졌고 상대.
저 지금 왔어요.
아, 이거 그냥.
나이스.
라인 1벤 라인 안 되나?
잡을 수 있어.
나이스.
2층 디바?
우리 아나
안 돼!
받아드릴게요.
아파요.
지켜줄게.
아.
야, 이거 누가 튀었어?
아, 죽어!
피하고, 어이구.
아, 난가?
야, 저기 누가 올라갔냐?
어, 근데 난 안 올라가는데.
아.
나 이거 돌려보면서 찾는다 이거.
<laughs>
아, 제가 맞나? 근데 전 안 올라가겠어.
상대 비트 있어요.
오케이. 2층에 다 있음.
이거 앞으로 그냥 가죠? 갈 수 있나?
상대 라인 내려갔다.
루시우 여기 있어요. 나이스 비트.
이속.
안 오대.
이거 자탄 차니까 자탄 나노 갈게요.
어, 붙어요.
아, 네.
사는 게
감사합니다.
아이고, 루시우
루시 없어요.
뒤에도 치긴 했는데 안 되겠다.
우리 자자 찬다.
찾아가는 우리.
있.
가자, 나이스.
아, 야타도 있어.
야타, 뒤 야타 디바, 뒤 야타 디바.
야타도.
라인 반피예요. 라인 피 별로 없거든?
저 못 비벼요.
라인 one. 루시 one. 디바만.
터치해야 돼요.
하고 있어.
나이스 터치.
천천히 잡죠. 아이고, 나이스.
2분? 막아봅시다. 막을 수 있다 생각해.
오케이.
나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
서울에 있다. 서울에.
얘 또 2층 간다.
에, 짱 많아요?
그럼 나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.
짱 많아.
<laughs> 맞다 아니야? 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보여주면 되잖아, 2층에서. <laughs>
아.
아!
아이고.
아, 나와서 말걸.
아이, 안 돼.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까비.
<laughs>
패배. 최고의.